내가 이름과 명성이 날 수도 있는 해운년이에요. 안녕 빠빠이 하고 새로운 사람하고 또 연이 달 수도 있고, 귀담아서 좀 들어! 들으면은 또 괜찮아.
지난 시간에 이제 양띠에 이어서 이번에는 무슨 띠죠?
네. 원숭이띠입니다. 원숭이. 자, 원숭이띠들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우선은 이제 변화와 도전, 그 다음에 기회가 공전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야 되는데, 이 중반기가 어떤 해운년이냐. 변화 변동이 있으면은 이 강한 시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변화 변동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, 그냥 기존의 거를 고집한 하는 사람이 있는데, 이제 가감하게 2025년 이 7, 8월 달까지, 음력으로니까 한 가을까지는 이래저래 이제 변화를 좀 가져보고 변동을 가져보는 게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올해가 뭐냐면 을사년이기 때문에 이 원숭이띠들은 아무래도 충살이 들어있거든요. 형살이 들어있거든요. 그러면 어떠냐면은 이 충과 형살이 들어있는 해운년에는 내가 잘하려고 노력을 해도 노력을 해도 그 제자리 걸음에서 조금 벗어나지를 못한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조금 변화를 너무 심하게 하면은 형살이 돼서 사람들하고 구설 시비에 싸워야지 되는 거고, 조금 덜하면은 또 뭐냐면 충살이 돼가지고 나를 갉아먹는 것이 되기 때문에, 요럴 때는 그냥 어떡하냐, 변화 변동을 가져주는 거죠. 어떻게 변화돼? 어둠은 가라, 나쁜 거는 싹 가고, 어떠냐면은 새바람이 슉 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새로운 온기가 터져서 나오기 때문에 과거는 다 잊어버려. 그리고 새로운 것에 대한 갈망으로 가득가득 차서 이제 양지 바른 곳으로 우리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고, 터널에서 나와가지고 우리 햇빛을 쫙 보고 어떠냐면 와, 햇빛 좋구나, 그런 해운년이다 이거죠. 그래서 이제 직업적으로는 승진도 있을 수가 있고, 또 이제 사회적으로는 내가 이름과 명성이 날 수도 있는 해운년이에요. 그리고 또 뭐냐면 직장 내에서는 내가 칭찬과 아니면은 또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러면 좋다라는 거죠. 그래서 바뀐다는 것이 좋은 쪽으로 바뀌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직업에 따라서도 사업도 조금 잘 되는 편으로 갈 수가 있고, 또 이제 뭐 학생들은 학교에서 공부도 그럭저럭 잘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들어섰으니까 우리 원숭이띠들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특별히 이제 제가 이제 67년생인데 68년생들하고 학교를 같이 다녔습니다. 그래서 이제 68년생들의 어떤 그런 그 취향을 좀 보면은 감성적인 면이 없지 않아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현실적인 부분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친구들 보면은 거의 다 이렇게 뭐냐 의리파가 많이 있다라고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올해는 연애운은 기존에 있는 것들이 좀 헤어질 수도 있고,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이제 지난 사람하고는 안녕 빠빠이 하고 새로운 사람하고 또 연이 달 수도 있고 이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삼재 때를 못 마치고 또 삼재 끝자락을 못 마치고 헤어지는 경우가 꼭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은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. 내가 9월 말에 너네 집에 무슨 일이 있어. 그러니까 9월 말까지 조심해. 그러면은 어떠냐? 9월 29일 날까지 문제가 없어서 아, 선생님 말 따라 내 9월 29일 날까지 내 저긴데 하루 남기고 무슨 일 생길까 했는데 9월 30일 날 아침에 딱 어머니가 목욕탕에서 쓰러지셨어. 그래서 야, 선생님 말이 딱 맞구나 하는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언니가 어러고 저쩌고 저쩌고 얘기하면은 귀담아서 좀 들어! 들으면은 또 괜찮아. 그래서 이 지금 56년생 여러분들, 병신생 여러분들은 이 가을철을 나갈 때 한 번을 팍 치고 나가요. 뭘 치고 나가겠어? 병으로 치고 나가든지 아니면 우한으로 한번 휘몰고 나가는 거야. 그래서 7, 8월까지 조심하라. 나갈 때까지 마지막 그 순간까지 조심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68년생 여러분은 일상의 변화가 생겨야 돼. 좋은 쪽으로 갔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그냥 뭐냐 옷도 좀 막 그냥 새 옷으로 좀 갈아입고 속옷도 좀 새 것으로 좀 만들어서 좀 사고, 그 다음에 집안 분위기도 착착착착 좀 밝게 만들고, 그 다음에 사람도 안 만나고 우둔두 형도 있다가도 막 누구도 전화해서 만나보고 이러면서 어디서 어떤 바람이 불어서 나한테 좋은 쪽으로 발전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올해 2025년 7, 8월 달까지 68년생들은 인간을 많이 만나고 접촉을 하고, 그 다음에 뭔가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사람을 자꾸 만나고 해서 사람의 관계 개선을 조금 업시켜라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고, 80년생들은 우리 커리어, 내가 알고 있던 사람들, 내가 공부하고 있던 같이 그런 사람들, 또 회사 내 이런 사람들만 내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눈을 크게 떠! 눈을 크게 팍 떠가지고 이제는 시야를 조금 넓히라는 거죠. 넓히라는 거죠. 내가 겉으로는 표현 안 하지만 속으로 담을 다 쌓고 있거든. 근데 사실 담을 한번 확 풀어봤더니 어떤 일이 생각나냐. 이 사람의 좋은 점도 들어오지, 이 사람의 좋은 점도 들어오지, 이 사람의 좋은 점도 들어오지, 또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사람들이 모르는 여러 가지 정보와 어떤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나한테 도움이 될 때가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80년생들은 눈을 크게 뜨고, 우리 92년생은 아직까지는 크게 뭐를 저지르고 이러지만 많으면은 괜찮아요. 그러니까 우리 양띠하고 우리 또 원숭이띠하고는 내가 깍두기니까 이렇게 가면 양띠고 이렇게 <laughs> 가면은 원숭이띠고, 그러니까 무조건 잘 됐으면 좋겠어요. 네, 자, 원숭이띠 화이팅입니다. 가난한 시대는 가라, 부자의 시대가 올 테니. 인생 코치 글문언니.